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일월 칠일 목요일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이빌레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쓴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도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인도하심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이 사역할 당시에 정치적인 상황과 배경, 또한 인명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광야로 들어갔던 그 이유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광야로 세례 요한이 들어갔을까? 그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례 요한이 광야로 들어갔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광야가 어떤 곳이기에 세례 요한의 인생과 운명이 바뀌게 된 것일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 광야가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말씀 보니까 안나스와 가야바 이 대제사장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요, 어, 돈으로 대제사장직을 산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중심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의 저자인 이 누가는 이런 인물들과 대비시켜서 지금 세례 요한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그 제사장 사가랴, 사가랴 제사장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즉 혈통적으로 순전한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그러므로 인해서 이 제사장으로서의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있는 사람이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그런 편한 삶을 포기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예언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사장이 되어야 할 사람이 예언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제사장은 출신 가문이 분명한 집단으로서 부와 영광과 존귀를 누리는 사람이었어요. 당시 지배층에 속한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대부분의 누구에게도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가난한 사람들 입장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다 보니까 제사장들처럼 안정적인 생활도 보장받지 못한 사람이 예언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철저하게 가난한 사람들의 입장에 서서 대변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회개와 심판 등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그런 말을 해야 했기 때문에 멸시와 천대를 받았습니다. 많은 대중들 앞에서 조롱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인기는 없었습니다. 심지어 목숨까지 내놓아야 할 정도로 그야말로 예언자의 길은 험난한 가시밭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본문의 세례 요한은 그러한 예언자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제사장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존귀와 영광과 권세를 다 내려놓고 척박한 빈들에서, 그 광야에서 들어가서 예언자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제사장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갔어요? 실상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 종교를 타락시키는 그러한 일에 앞장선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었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러한 부패하고 썩은 그런 기득권층에 속하기를 거부하고 광야로 들어가서 바로 예언자의 삶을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광야란 어떤 곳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광야는 어떤 곳일까? 세례 요한이 지금 살고 있는 그 광야는 어떤 곳일까요? 여러분, 광야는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 광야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만을 추구하는 곳이 광야예요. 그래서 광야는 어떻게 보면 훈련 장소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 광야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면서 날마다 광야 생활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하나님의 음성이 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이 광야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이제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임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례 요한은 예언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도시의 예루살렘을 떠나서 광야로 들어가면서 그의 인생과 운명이 바뀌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의 원래 운명은 어떤 운명이었는가요? 자동적으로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운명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 또한 자동적으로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운명이었지만 이제 그가 광야로 들어가면서 그의 운명이, 그의 인생이 바뀌었던 것입니다. 예언자로 살아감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그가 이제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그런 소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광야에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닦는 그런 주의 길을 어, 예비하는 선구자, 예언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사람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대제사장이 아니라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빈들 광야에 있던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음성이 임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습니까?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기다리며 기도하며 사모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는 것이 일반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며 기다리고 있던 대제사장이 아니라 바로 빈들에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구하며 사모했던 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에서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와 같은 마음을 지닌 성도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와 같은 마음, 즉 세례 요한처럼 광야와 같은 마음을 지닌 성도에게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광야는 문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빈 땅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와 같은 마음은 어떤 마음이라 할 수 있을까요? 바로 가난한 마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광야와 같은 마음이라고 해서 그 마음이 메마르고 척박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마음, 이것이 광야와 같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요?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기 때문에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어려서부터 광야에 살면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광야와 같은 마음을 지닌 사람으로 성장을 했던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탐심도 정욕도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만을 사모했습니다. 그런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것입니다. 제사장이 아니었어요. 오직 광야에서 빈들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며 기다린 그런 광야와 같은 그 마음, 그런 세례 요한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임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음성을 듣고 더 깊은 영적 체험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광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의 심령의 가난한 마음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가난한 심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광야처럼 가난한 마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도시 문화에 익숙한 우리는 무엇인가를 자꾸 붙잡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더 많이 모으고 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움켜잡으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 공허해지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더 공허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불안해지고 초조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엄습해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안함과 초조함 때문에 우리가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추구하는 쾌락은요, 우리가 손에 쥐으면 쥐을수록 바다의 모래알처럼 손에서 다 빠져나가기 마련입니다. 꽉 쥐으면 쥐을수록 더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보고 마음이 불안함을 느끼고 초조함을 느끼고 더 움켜쥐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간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처럼 욕심이 잉태한즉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광야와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는 지금까지 내가 이것 때문에 살아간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을 내 손에서부터 하나둘씩 내려놓기 시작합니다. 왜요? 광야가 어떤 것입니까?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정말 빈들, 그 광야잖아요. 세상에 대한 탐심도 정욕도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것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내가 정말 이것 때문에 살아간다고 했던 그 모든 것들, 그것이 돈이었습니까? 물질이었습니까? 내 자녀였습니까? 내 권세였습니까? 내가 의지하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하나 둘씩 손에서 내려놓는 것이 광야입니다. 그리고 내 손에서 진정 붙잡아야 될 분은 바로 우리 주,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한 분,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들의 손에서 하나둘씩 내려놓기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지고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지면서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것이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누구만 바라보게 됩니까? 오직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 바라보게 되고 우리가 또 그분만을 붙잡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려놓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두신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심령이 광야와 같은 심령이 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세례 요한처럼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광야와 같은 가난한 마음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일상의 생활 속에서 광야에 머무는 것과 같은 그러한 시간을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내려놓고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해 보세요. 내가 그동안 의지했던 것, 내가 믿고 따랐던 것, 내가 지금도 붙잡으면서 이것 붙잡으면서 살아가려고 애쓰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여러분, 내가 내 심령이 광야처럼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한번 사모해 보십시오. 다 내려놓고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해 보십시오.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깊은 은혜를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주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어려운 시대에 희망을 비추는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세례 요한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세례 요한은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존귀와 영광과 권세를 다 내려놓고 정말 척박한 빈들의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런 광야와 같은 마음을 지닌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말씀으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도 광야와 같은 가난한 마음을 추구하며 나아갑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이 광야와 머문 같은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만듦으로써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합니다. 그 광야 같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세례 요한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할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정말 여러분 심령이 광야와 같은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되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고, 또 교회의 공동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 각자 가진 기도 제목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다 같이 각자의 가정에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